오늘은 염증에 좋은 영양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염증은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생리적인 반응이지만 만약 지속되거나 과도하게 발생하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염증을 조절하기 위해 몇 가지 영양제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 것이 체내 만성염증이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급성염증과 달리 끊임없이 생기는 미세염증을 만성염증이라고 한다. 만성염증은 뚜렷한 증상이 없어 방치하기 쉽지만 지속되면 암이나 치매 등 중증 질환까지 유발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 만성염증은 혈관을 타고 곳곳을 돌아다니며 신체를 손상시킨다. 세포 노화와 변형을 일으키고 면역 반응을 지나치게 활성화해 면역계를 교란한다. 비만, 당뇨병 등 대사질환부터 습진, 건선 같은 피부질환, 류마티스 관절염, 천식 등 자가면역 질환까지 유발할 수 있다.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에 가장 좋은 식품은 바로 파이토케미컬이라는 생리활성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과일과 채소들이 있습니다. 특히 영양제보다는 식품으로 꾸준히 섭취했을 때 효과가 좋은데요. 이런 성분들은 고유의 선명한 색을 가진 과일과 채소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이토케미컬에 속하는 주황색인 카로티노이드는 당근이나 호박이나 강황, 안토시아닌은 블루베리나 가지 또는 포도, 적양배추에 많이 들어있고 설포라판은 브로콜리나 양배추, 알리신은 마늘 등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왕이면 영양제보다는 이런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품으로 섭취가 가장 좋고, 이렇게 챙겨 드시기 여의치 않은 상황이시라면 항산화 영양소 위주로 들어있는 영양제가 항염증작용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타민 C, E 또는 셀렌, 코엔자임 큐텐 등이 있으며 지용성 비타민 중 오메가삼도 항염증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영양제입니다. 지금까지 염증에 좋은 영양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건강에 불편을 느끼신 분들께서는 전문가와 상담하시고 올바른 복용 방법을 찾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함께 건강한 삶을 즐기는 것이 중요하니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영양제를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